안녕하세요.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. 개인회생은 소득에서 생계비를 제외한 나머지를 가용소득으로 하여 변제금이 책정됩니다. 생계비를 더 많이 인정받을 수 있다면 그만큼 변제금은 줄어들게 됩니다. 기본 생계비를 인정받고 추가로 생계비를 더 인정받을 수 있는 경우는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첫 번째가 주택담보대출 원리금을 납부하고 있거나 월세를 지급하는 경우입니다. 아래 표대로 주거비의 추가 생계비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추가 주거비 인정 한도입니다. 추가 주거비는 각 지역에 따라 다르게 책정이 됩니다. 서울특별시는 일 인 가구 사십칠만 팔천칠백사십칠 원, 이 인 가구 칠십팔만 오천육백삼십육 원, 삼 인 가구 백만 육천오백구십육 원, 사 인 가구 백이십이만 칠천오백오십칠 원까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른 과밀억제권역, 광역시, 그 밖의 지역인, 지역인 경우에 주거비의 한도를 표로 보여드렸습니다. 두 번째가 자녀 교육비를 지출하는 경우입니다. 물론 교육비가 매월 지출되는 자료가 첨부되어야 합니다. 교육비는 두 가지로 분류를 하였으나 이번에 통일하여 추가 교육비 인정 한도를 십팔만 원으로 미성년자, 미성년 자녀 일 인 기준으로 통일을 하였습니다. 세 번째가 의료비입니다. 기본 생계비에 포함되어 있는 의료비를 초과하는 금액에 대하여 증빙 자료를 첨부하여 추가 생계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의료비는 기본 생계비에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의료비 일 인 가구 오만 육천백오십칠 원, 이 인 가구 구만 이천팔백이 원, 삼 인 가구 십일만 팔천팔백구 원, 사 인 가구 십사만 사천삼백구십사 원, 삼백구십사 원을 초과하는 의료비가 지출되는 경우 추가 생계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이 세 가지 경우에 해당하는 경우는 개인회생 신청 시 추가 생계비를 적용하여 서류를 작성해야 할 것입니다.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